자, 문장을 출력하는 함수 print str을 만들어 달라고 하죠. 자, 일단은 요게 중요하죠. 당연히 이제 요걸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딱히 리턴 타입이 있다 없다? 없죠. 그죠? 리턴 타입이 없기 때문에 요런 함수는 뭐로 만들라 했죠? 그죠? void로 만들어야 된다 했죠. 그죠? 자, 요거 자체를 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함수 안에 있는 로직을 못 만들었던 상관없는데, 요거 함수 자체를 못 만들은 거면 공부를 아예 안 하신 거죠. 그래서 그거는 좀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void print str이라는 걸 만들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인자값으로 str1을 넘기고 있는데 이건 뭐예요? 문장을 넘기고 있는 거야? 아니면 주소를 넘기고 있는 거예요? 뭘 넘기고 있는 거죠? 그죠? 주소를 넘기고 있는데 이건 몇 번째 주소? 그죠? 0번째 주소 뭐랑 똑같은 거다? str에 0번째 주소 넘긴 거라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0번째 주소 받으려면 주소 전용 변수인 뭐? 당연히 포인터 써야겠죠. 그죠? 근데 이 포인터를 쓰긴데 그 녀석의 타입이 뭐예요? 캐릭터니까 여기도 뭐 어떻게? 그렇죠. 캐릭터 포인터 써줘야죠. 이런 식으로 써줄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다 물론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printf에서 %s에서 str 쓰게 되면 어때요? %s라는 거는 null 문자 전까지 딱 깔끔하게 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면 그냥 출력 가능해요. 보이죠? ABC hello C. 근데 강사가 뭐래요? %s 쓰지 말래요. 그러면 내가 %s를 못 쓰겠으면 그냥 최소 뭐라도 해봐야 돼요. 그냥 이렇게라도 해보는 거죠. str의 0번째, 그 다음에 str의 1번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내가 접근해가지고 출력을 해볼 수 있지만 ABC는 나오지만 밑에 건 안 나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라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뭘 알려드렸어요? 배열을 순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배열 순회하는 방법 찾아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찾아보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배열 순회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도대체 어떻게 푸냐? 그러니까 str의 0번째, 1번째, 2번째를 순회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순회하는 코드는 어떻게 써요? for문 돌려서 int i는 0. 그 다음에 자, 내가 몇 번째까지 출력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얘네가 10개니까 뭐 10개씩 출력한다 해볼까요? 그러니까 10개, 10칸이니까 10 이런 식으로. 왜냐면 얘네들이 사이즈가 뭐 얘 같은 경우는 10이고 얘도 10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출력을 할 수는 있겠지만 퍼센트 뭐 예를 들어서 C라 하고 그 다음에 str에 뭐예요? i번째 하지만 이거 제대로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자, 보시면 지금 ABC 한 다음에 출력은 되죠. ABC 그 다음에 뭐 한 다음에 물음표 막 나오죠. 그건 왜 그렇다고요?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str i가 몇 가지 도는 거예요? 0부터 9까지 돌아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9까지 돌아버리니까 9까지 돌면 돼야, 안 돼요? 사실. 퍼센트 C라는 거는 null 문자의 존재를 안다, 모른다? 그런 거 몰라요. 퍼센트 S만 null 문자의 존재를 알아가지고 null 문자 전까지만 출력을 해주지 얘는 그냥 배열 자체를 아예 다 순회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이후에 네 번째부터 아홉 번째 인덱스까지는 데이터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그냥 쓰레기 값 출력되는 거라고요. 출력할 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실행할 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방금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뭐? 뭐? 무조건 문장의 끝에는 뭐가 존재한다? 그죠? null 문자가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뭐 하면 돼요? 조건문 쓰면 되겠죠. Str i 번째가 뭘 만난다? null 문자를 만난다. 그러면 이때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Null 문자 만나면 이때 뭐 해줘야 된다? 브레이크 해가지고 빠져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브레이크가 뭐예요? 브레이크가 반복문 빠져나오는 거죠. 왜냐면 깔끔하게 나는 null 문자 만났으니까 종료하겠다, 그런 의미인 거죠. 자, 근데 저는 여기다가 이런 거 이렇게 쓰는 거보다 어떻게 쓰는 게 좋다? 1이라 쓸 거예요. 자, 1이 뭐죠? 무한 루프죠. 그죠? true니까 무한 루프죠. 무한 루프. 계속 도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 돌면 돼야, 안 돼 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깔끔하게 어디까지? null 문자까지만 딱 null 문자까지만, 다시 null 문자 전까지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null 문자 만나면 당연히 반복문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빠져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printf에서 이런 식으로 null 이게 요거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BC 나온 다음에 hello hello C도 같이 나오겠죠. 그죠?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코드를 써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null 문자를 만나게 되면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 null 문자를 잘 이용을 하라고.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잘 이용을 못하면 내가 뭐 이런 식의 문제도 풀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배열 순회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C 언어에서는 배열을 순회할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열 순회를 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거를 제대로 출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내가 만약에 모르겠으면 반복문을 이용해서라도 그냥 배열을 순회를 해볼 수 있겠죠. 어디까지 출력해야 되는지는 그냥 여러분들 대략 뭐 여기 10이니까 배열의 길이가 10이니까 딱 10개까지만 해도 되는 거고. 근데 다만 10개까지 출력을 해버리면 얘네가 이제 null 문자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된다? 이상한 쓰레기 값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뭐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고. 뭐 뭐를 통해서?
null 문자를 만나면 브레이크를 만나는 걸 통해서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줄 수가 있다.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됐습니다.